험한 시험물 속에서 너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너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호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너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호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너를 숨겨주소서. 죄악길에 빠진 이 몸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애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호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 미명에도 저들의 단잠을 주님께서 친히 깨워주시고 주님 부르실 때 순종함으로 나올 수 있도록 주님 저들을 붙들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순종함으로 나올 때마다 주님께서 적절한 은혜를 저희 심령들 가운데 채워주셔서 그 은혜로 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오늘날로 살아갈 때 필요한 은혜를 말씀을 통해서 부어주셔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길로만 갈 수 있도록 은총 내려주실 것을 믿고 말씀을 받습니다. 주님, 이 말씀을 받을 때 잘 깨닫게 하시고 이 말씀하신 대로 순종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심령을 붙들어 주셔서 오늘도 주님이 부어주신 은혜로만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하나님의 말씀 역대하 이십팔 장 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그때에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에게 사람을 보내어 도와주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에돔 사람들이 다시 와서 유다를 치고 그의 백성을 사로잡았음이며 블레셋 사람들도 유다의 평지와 남방 성읍들을 침노하여 벧세메스와 아얄론과 그데롯과 소고 및 그 주변 마을들과 딤나 및 그 주변 마을들과 김소 및 그 주변 마을들을 점령하고 거기에 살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왕 아하스가 유다에서 망령되이 행하여 여호와께 크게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유다를 낮추심이라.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그에게 이르렀으나 돕지 아니하고 도리어 그를 공격하였더라. 아하스가 여호와의 전과 왕궁과 방백들의 집에서 재물을 가져다가 앗수르 왕에게 주었으나 그에게 유익이 없었더라. 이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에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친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하여 이르되 아람 왕들의 신들이 그들을 도왔으니 나도 그 신에게 제사하여 나를 돕게 하리라 하였으나 그 신이 아하스와 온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였더라. 아하스가 하나님의 전의 기구들을 모아 하나님의 전의 기구들을 부수고 또 여호와의 전 문들을 닫고 예루살렘 구석마다 제단을 쌓고 유다 각 성읍에 산당을 세워 다른 신에게 분향하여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더라. 아하스의 남은 시종 사적과 모든 행위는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아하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우매 이스라엘 왕들의 묘실에 들이지 아니하고 예루살렘 성에 장사하였더라. 그의 아들 히스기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어, 전도서 칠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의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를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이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씀을 보면요, 우리가 살다 보면, 어, 형통한 날이 온다는 겁니다. 일이 술술 잘 풀릴 때가 있는 반면에 그러나 인생이 힘들고 곤고한 날도 찾아오게 된다는 거죠.
하면 할수록 일이 계속 꼬여만 갑니다. 그때가 찾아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힘들고 곤고한 날에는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되돌아보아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되돌아보느냐? 아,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만을 의지하지 못한 부분이 있지 않았는가? 이것을 돌아보라는 겁니다. 그래서 곤고하면 곤고할수록 더욱더 하나님만 붙들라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 지치고 힘든 고난의 상황에서도 우리가 그럴 때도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은 쉽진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환경 속에서도 더욱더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는 비결이 있습니다. 그 십육 절 말씀부터 보니까 첫째 비결이 나오는데, 오직 모든 문제의 열쇠를 쥐고 계신 분은 하나님뿐이다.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하나님께만 매달려야 된다는 겁니다. 언제까지 매달려야 되느냐? 하나님께서 열쇠로 그 문제를 풀어주실 때까지 매달려야 된다는 거죠. 자, 십육 절 말씀을 보면요, 이 아람과 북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대패한 이후에 그때도 아하스는 정신을 차리지 못합니다. 깨닫지 못합니다. 아, 하나님께서 내가 어떤 잘못을 했기 때문에 이처럼 아람과 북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계속 연패를 하게 하셨는가, 이렇게 생각하고 자기를 돌아볼 필요가 있는데 전혀 깨닫지 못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또 에돔과 블레셋을 통해서 이 아하스를 징계하시죠. 십칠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십칠 절 보니까 에돔 사람들이 다시 침략해서 유다 백성들을 사로잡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팔 절 말씀해 보니까 이번에는 누가 쳐들어옵니까? 블레셋이 쳐들어옵니다. 또 블레셋 사람들이 남유다를 침공해서 많은 지역을 빼앗고 거기에 거주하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아하스 왕 입장에 보면요, 엎친 데 덮친 격 같은 환난이 찾아온 겁니다. 거듭되는 전쟁에서 단 한 번도 승리한 적이 없어요. 아, 옛날에 믿음의 조상들을 보면, 특별히 다윗을 보면은 전쟁할 때마다 하나님의 도와주셔가지고 연전연승을 거듭했는데 자기는 많은 전쟁 중에서 한 번도 승리하지 못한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 되면 이 아하스 왕이 어떻게 됩니까? 아, 지금이라도 하나님께로 돌아가겠다. 아, 내가 믿고 의지할 부분은 아무데도 없구나, 이 세상에. 오직 하나님만이 나를 도와주실 뿐이구나. 하나님께만이 이 전쟁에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열쇠가 있구나라고 깨닫고 주님께 돌이켜야 되잖아요. 주님만 의지해야 되잖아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누구한테 구합니까? 십육 절 중반절 말씀 보니까 앗수르 왕에게 사람을 보내서 도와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에돔과 블레셋과의 전쟁을 할 때 하나님께서 이 아하스 왕을 도와주지 않았던 이유가 뭡니까? 그 이유가 십구 절에 나옵니다. 십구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십구 절 말씀 보면 이는 부터 보세요. 이는 이스라엘 왕 아하스가 유다에서 망령 때에 행하여 여호와께 얼마나 범죄했다고요? 크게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유다를 낮추심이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범한 죄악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아수르 왕에게 힘든 고난을 주셔서 회개할 기회를 주신 것이지 다른 이유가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하스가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보다 앗수르를 의지하려고 한 결과가 뭡니까? 자, 이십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 절 보니까 세상에서 믿을 만한 존재라고 여기고 의지하려고 했던 앗수르, 이 앗수르에게 도움을 요청했는데 앗수르가 오긴 왔습니다. 오긴 왔는데 이 아하스를 도와주기는커녕 어떻게 합니까? 공격합니다. 이 강대국이 공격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결국 뇌물을 줘가지고 무마하려고 했는데 그것도 소용이 없게 되었다. 큰 손해만 보게 되었다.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하스 왕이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의지하려고 했던 이 당시 북방 강대국 앗수르도 자기한테 유익이 되는 존재가 되기는커녕 큰 손해만 끼치는 그런 존재였더라. 바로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 보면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보다 훨씬 더 나에게 유익이 될 만한 것들이 자꾸 우리에게 손짓하, 손짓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보다 세상에 이런 것들 저런 것들이 있으니까 이 세상에 눈에 보이는 것들을 의지하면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겠느냐라고 손짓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때도요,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아니라고 단호하게 거부하고 오직 문제의 열쇠는 하나님께만 있다고 우리가 의지하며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나와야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세상이 어떠한 달콤한 말로 유혹한다 할지라도 거기에 넘어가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그것들이 우리에게 도움을 주기는커녕 우리에게 더 큰 피해만 주는 존재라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문제의 열쇠는 오직 하나님께만 있는 줄 알았사오니 하나님, 그 어떤 유혹에도 하나님 우리가 넘어가지 아니하고 문제의 열쇠를 쥐고 계신 하나님께만 매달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곤고할수록 어떻게 되느냐, 더욱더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에게 도움을 요청했지만 도움을 주기는커녕 앗수르 왕의 남유다를 공격함으로 말미암아 이 뇌물을 요구하는 것을 보았으면 이때라도 아하스 왕이 정신을 차릴만 합니다. 영적으로 이때라도 깨어 있을 만합니다. 자, 그런데 이십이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이 절 보니까 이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에 어떻게 해서요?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 라고 하고 있습니다. 거듭되는 전쟁과 이 앗수르 왕의 침공으로 남유다는요, 거의 회복 불가능할 지경까지 놓이게 되었어요.
이 백성들은 도탄에 빠졌습니다. 땅은 황폐화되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아하스 왕은요, 이런 곤고한 가운데서도 더욱더 하나님께 범죄해서 마지막까지 회개의 자리로 나가지 못합니다. 자, 이십삼 절부터 보면 누구한테 이번에 또 나갑니까? 이십삼 절 말씀 보세요. 오히려 자신을 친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를 지내면서 뭐라고 하죠? 아람 왕들의 신들이 그들을 도왔으니까 나도 그 신에게 제사하여 나를 돕게 하리라. 하나님께 나가 제사를 지내야 되거든요. 제사의 대상은 하나님밖에 없는데 다른 우상신에게 또 가서 하나님을 외면하고 또 다른 우상신에 가서 제사 지내서 그러면 제사를 받는 그 우상신들이 나를 도와주겠거니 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십삼 절 하반절 말씀 보면요, 이러한 일이 오히려 이 아하스와 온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고 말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을 막 찾았지만 오히려 그것이 남유다를 망하게 하고 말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하스가 하나님 앞에 가증한 죄악을 범한 것을 보면 전쟁에서 패하게 하셔도 완벽하게 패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더 이상 재기하지 못하도록 해도 할 말이 없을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이 아하스 왕에게 하나님께서 계속되는 전쟁을 주님께서 허락하시고 전쟁에서 계속해서 패전하게 완벽하게 망하지는 않게 하시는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은 계속 징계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회개할 기회를 주셨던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나중에 알게 되면요, 하나님 앞에 가게 되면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다 비춰주시거든요. 그러면은 야, 내가 예전에 내가 깨닫지 못한 엄청난 죄악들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구나. 그때 하나님께서 나를 완전히 멸하셔도 내가 할 말이 없구나라고 느끼게 되거든요. 나중에 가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견딜 수 있는 고난만 주시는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 회개할 기회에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그때 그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난이 거듭될수록 곤고한 날이 계속될수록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영적으로 더욱더 깨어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영적으로 깨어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께서 회개할 기회를 주셨음을 느끼고 그 회개할 기회를 결코 놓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무리 궁지에 몰려있다 할지라도 하나님만을 온전히 의지함으로 그 곤고한 상황을 믿음으로 이겨내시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무리 환난이 어두운 밤이 계속되어도 더욱더 영적으로 깨어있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요, 아무리 답답해도 주님을 원망하면 안 된다. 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아하스 왕은 마지막까지 회개하지 않죠. 오히려 하나님을 원망하는 수준을 넘어서요, 이 하나님을 향해서 분노를 쏟아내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자, 이십사 절 말씀 보세요. 이십사 절 말씀 보니까 이 하나님께서 자기를 안 도와주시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 때문에 하나님을 향해서 막 분노를 쏟아내면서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이십사 절 말씀 보니까 이 아하스는요, 성전 안에 있는 기구들을 거두어다가 부숴버려요. 여러분, 성전 안에 있는 기구들은요, 아무나 함부로 만지지도 못하는 거거든요. 레위 지파들만 관리하도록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데 아하스 왕이 자기가 레위 지파도 아닌데 성전에 있는 기구들을 거두어다가 부숴버린 거예요. 왜? 하나님을 향해서 분노를 쏟아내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십사 절 하반절 말씀 보니까 주의 성전으로 드나드는 문들을 닫아 걸고 사람들이 들어오지도 못하도록 닫아 걸고 예루살렘 이곳저곳에 제단을 쌓습니다. 보란 듯이, 하나님 보란 듯이. 누구를 향한 제단일까요? 우상신을 섬기는 제단들을 여기저기 막 쌓은 거예요. 그리고 이십오 절 말씀 보세요. 유다의 각 성읍에 뭘 세웁니까? 산당을 세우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조상 때부터 섬겨온 주 하나님을 진노케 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여러분, 아하스 왕은 인생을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에 완전히 허비하고 만 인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아하스는 왕이었단 말이에요. 얼마나 하나님께서 중요한 일을 맡겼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이 나라의 왕으로 세우시고 이 왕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일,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여기에, 이, 여기에 집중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그 일을 감당해도 부족한 인생인데, 이처럼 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데만 온 인생을 낭비하다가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이 아하스의 인생이 완전히 그냥 망하는 인생이 되고 말았다는 것이 오늘 본문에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십칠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아하스 왕은 죽어서 이스라엘 왕들의 묘실에 들이지 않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하스 왕은요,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회개할 기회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때마다 회개하지 않았어요. 회개하기는커녕 오히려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분노를 쏟아내다 보니까 결국 더욱더 악한 길로 가다가 비참한 종말을 맞이하고 말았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내리시는 징계는요, 우리 자신을 돌아보라고 하는 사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징계하실 때, 하나님이 고난의 채찍을 치실 때 그 징계를 내리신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거나 불평하도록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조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살다 보면 답답한 환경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때 그 답답한 상황을 벗어나는 비결이 뭐냐? 그 상황의 근본적인 원인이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신뢰하지 못하고 하나님 이외의 것들에 시선을 돌리며 살았던 나에게 있음을 깨닫고 회개하는 것. 이게 바로 답답한 환경에서 벗어날 수 있는 비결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라요. 그리고 그동안의 불신앙적인 삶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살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비로소 은혜의 손길을 내미셔서 그 어려운 환경에서, 곤고한 환경에서 우리를 건져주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지치고 힘든 고난의 상황에서도 모든 문제의 열쇠는 오직 하나님께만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그 열쇠를 쥐고 계신 하나님께만 매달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곤고할수록 더욱더 영적으로 깨어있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아무리 답답해도 주님을 원망하고 주님을 향해서 분노를 쏟아내는 악한 길로 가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시고 주님께서 기회 주실 때 빨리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